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우림기계입니다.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벤처기업인데 주가가 칠월 이십일 날 상한가를 한번 들어가고 나서 이후에 어, 거래량이 마르면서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이죠. 우림기계는 어, 뉴스를 찾아보면은 최재형 관련주로 주가가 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정치 관련주로서 최재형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여기 보시면은 칠월 이십일 날 강하게 나왔던 요 양봉, 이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좀 상당 부분 주가가 좀 빠지고 있는데, 어, 지금 밑에 오늘 저점 자리가 오천구백팔십 원인데요. 대략 한 육 퍼센트 정도까지 주가가 빠졌다가 밑꼬리를 좀 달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크게 마르면서 예, 주가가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어쨌든 우림기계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소형주잖아요. 그래서 주가의 급등락이 굉장히 큰 이슈가 있는 만큼, 어, 단기적으로 급락을, 주가가 급락을 할 수도 있고 또 단기적으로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시면서, 어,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림기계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기계업종으로서 피비알은 일 점 공칠 배이고요. 총 발행 주식수가 천삼백만 주인데요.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육백만 주로 굉장히 작은 수의 주식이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볍죠. 어, 해당 회사 같은 경우는 뭐 건설 중장비용 감속기, 풍력 발전기 부품 등을 생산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실적을 보시기 전에 뭐 시가총액은 팔백육십오억 원, 연간 매출액 육백일억 원씩, 어, 매출을 내고 있는데, 어, 실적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연간 매출액은 꾸준히 좀 늘어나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굉장히 조금, 어, 미비합니다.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팔십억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어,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고, 어, 정치 테마주로서 엮이면서 주가가 한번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돈이 몰리는 슈팅에 나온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서, 어, 단기적으로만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봉상에서 봤을 때 차트의 모양은 굉장히, 어, 예쁜 모습이에요. 뭐 직전에 고점자리였던 요 칠천 원짜리 한번 터치해주면서 주가가 밑으로 좀 빠졌고요. 지금 여기 단기적으로 V자 반등 한번 이렇게 크게 나온다라고 하면, 네, 강한 슈팅이 나왔을 때 직전 고점자리였던 칠천 원짜리까지, 어, 터치해줄 가능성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지금 십일선에서, 어, 밑꼬리를 달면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올지는 좀 지-, 주가의 추세를 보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안정적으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이십일선 자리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일단 최재형 관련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어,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어, 대선 출마에 대한 부분에서 어, 중도 사퇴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슈가 있으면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어쨌든 뭐 다들 아시다시피, 어, 전반적인 대권 후보로서는, 어, 탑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 몇, 몇 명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사람들 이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중간에 단일화라든지 사퇴에 대한 이슈가 조금 있으니까, 뭐 물론 이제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어, 점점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대권의, 어, 야권, 어, 대선 뭐 이렇게 큰, 어, 후보로 성장할 가능성도 있지만은 현재까지는 이제 윤석열, 어, 전 검찰총장이 굉장히 좀 지지율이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어, 리스크가 있으니까 감안을 하셔서, 어, 최대한 짧게 단타로만 들어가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양봉이 크게 나왔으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오천육백 뭐 팔십 원이나 대략 한 오천칠백 원 정도, 여기 보시면 칠월 십오일 날 고점이 오천칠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오천칠백 원 자리를, 어, 매수 타점으로 기다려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지니까 오늘 일 차 매수하고 주가 밑으로 떨어질 때 여기 이제 오천칠백 원에서 이 차 매수해서 이렇게 이제 이 분할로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이용자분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그렇게 매수를 좀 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음봉이 나오니까 일 차 매수를 하고, 하고 이 차 매수는 이십일선에서 이 차 매수해서 단가를 좀 낮추신 다음에 주가 반등 나올 때 매도하는 방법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크게 반등 나오면 일 차 매수에 대한, 일 차 매도에 대한 부분은 육천오백 원, 그리고 그 위에, 어, 위에 부분은 대략 한 칠천 원 정도 자리에서 이 분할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매도 물량이 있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구간 나눠서, 어, 분할로 매도를 해보시면 되고요. 뭐 좀 완전 나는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 오늘 음봉의 깊이가 좀 크니까 오늘의 저, 오늘 자리가 저점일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략 한 오천칠백 원 자리까지 기다리셔서 이십일선에, 어, 지지받을 때 요 자리에서 매수하신다면 저는 이제 분명히 단기적인 반등 이렇게, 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우림기계는 주봉상에서 봤을 때 가장 최근에 이제, 어, 이전에 이천십칠 년에 고점 자리였던 부분이 대략 한 만 원 정도, 만 육백 원 정도 자리가 있는데, 어, 요 자리까지 주가가 크게 상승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양봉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았던 요 자리, 네, 대략 한 칠천 원 부근 자리에서, 어, 매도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림기계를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일 차적으로 육천오백 원, 그리고 이 차적으로 칠천 원 자리에서는 꼭 매도를 하는 포지션을 가져보시고, 이후에 주가가 슈팅이 나오면서 날아간다 이렇게 요 구간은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네, 어쨌든 우림기계, 어, 주가가 한번 크게 상승하고 나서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두시면서 단타로 생각하시는 분들, 또 대선 출마 관련으로 앞으로도 이제 기간이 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슈가 나오면서 한번 주가를 빵빵 튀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거에도 한번 주가를 봤을 때 이렇게 주가 급등하고 이렇게 이십일선 자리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한번 이렇게 이 차적인 슈팅을 줬거든요. 지금 우림기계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이렇게 이십일선에서 어, 주가에 반등을 주는 모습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번에도, 어, 이와 같은 이전 패턴과 같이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줄지 한번 지켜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저의 영상은 참고용 영상으로만 봐주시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